맑고 깨끗한 곳에서만 자란다는 귀한 열매, 생강. 사실 이 생강의 고향은 전라북도 완주군이라고 합니다. 임금님께 진상될 정도로 그 명성이 자자했던 봉동생강. 오랜 역사와 전통을 이어온 완주군의 으뜸 특산품 봉동생강의 신비한 매력을 지금 만나러 갑니다. 봉동생강은 단일 지역으로는 가장 많은 고품질의 생강 생산 지역으로 그 수요 역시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. 봉동생강만의 진한 깊은 맛. 이 맛을 오래 유지할 수 있었던 건 특별한 저장 방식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옛 모습 그대로 전통 방식 형태의 토굴만 보아도 봉동생강의 뿌리가 완주에 있다는 걸 여실히 증명하고 있습니다. 따스한 햇빛, 시원한 빗줄기, 적절한 토양. 삼박자가 고루 갖춘 완주의 봉동생강은 다른 지역에 비해 섬유질이 적은 게 특징이라고 하는데요. 봉동생강은 모든 사람들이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도록 완주군 서두 생강골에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생강도넛 만들기, 생강청 만들기 등 여러 요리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는데요. 어릴 때부터 기억해온 봉동생강의 맛은 다른 지역으로 떠나도 그 맛을 찾게 하는데요. 그래서 완주군 봉동생강골 시장에서는 건강하고 맛있는 최고의 생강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천년의 역사와 함께한 자연의 선물 생강. 완주군 봉동이 아니면 최초, 최고의 품질을 논할 수 없을 것입니다.